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주일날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까먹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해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일에는 꼭 하나님을 예배드려야 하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 볼까요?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큰 목소리로 함께 아멘 했나요? 우리 친구들 점점 날이 따뜻해지고 땅에도 나무에도 작은 새싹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이제 따뜻한 봄이 오나 봐요. 봄이 오면 우리 가족들과 나들이도 가고 여행도 가죠. 우리 친구들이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려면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기차표가 있으면 돼요. 기차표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죠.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표를 살 수 있는 돈이 있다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돈이 있어도 힘이 세도 갈 수 없는 나라가 있대요. 어디일까요? 우리 친구들 함께 이 찬양을 들어볼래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이 아주 많아도 힘이 아주 세도 갈 수 없는 나라가 있어요. 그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누구나 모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게 아니래요. 그러면 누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을까? 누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건 바로 거듭난 사람들이래요. 거듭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지? 내가 거듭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말씀 이야기를 들으며 함께 알아볼까요?
어느 날 바리새인인 니고데모가 똑똑똑 한밤중에 예수님을 몰래 찾아왔어요. 바리새인은 엄청 똑똑하고 사람들이 우와 하고 우러러보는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살금살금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찾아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틀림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없을 테니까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말을 가만히 들으시면서 니고데모의 마음을 들여다보셨어요. 니고데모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지 궁금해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야, 사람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단다. 오잉? 거듭난다는 건 무슨 말이죠? 우리 친구들, 간사님이 알려줄게요. 거듭난다는 뜻은 다시 태어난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그러니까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알쏭달쏭 하지 않나요? 니고데모도 알쏭달쏭 고개를 갸우뚱 했어요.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예수님, 다시 태어나야 한다면 제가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응애 하고 태어나야 하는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이미 어른인걸요. 그래, 맞아요. 니고데모 말처럼 우리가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응애 하고 태어날 수는 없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나야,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다시 태어난다는 건 우리에게 덕지덕지 붙어있는 죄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지고 예수님을 믿어 새롭게 깨끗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말해요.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대요.
원래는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지으며 살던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무얼 하면 기뻐하실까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은요, 주변의 가족들과 친구들이 보고서는 깜짝 놀라요. 어, 원래는 화를 내고 욕심을 부리고 짜증내야 할 친구인데 이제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양보하고 사랑해주는 모습으로 변한 거예요. 거듭난다는 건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한다는 뜻이에요. 니고데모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간 후에 변화되었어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살금살금 예수님을 찾아왔던 걸 기억하나요? 니고데모가 이렇게 살금살금 왔던 이유는 니고데모의 친구들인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싫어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을 알면 바리새인들은 분명 니고데모를 부끄럽게 만들었을 거예요. 니고데모는 이게 무서워서 몰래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 거듭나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니고데모는 변화되었어요. 나중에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와 몰약을 드렸거든요. 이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놀리고 니고데모가 부끄러움 당하는 것쯤은 아무 일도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니고데모 마음속의 일 등은 예수님이었기 때문이에요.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마음속의 일 번이 된 거듭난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도 니고데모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에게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은 거듭났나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고 달라진 모습이 되었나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다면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거듭난 사람은 늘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면서 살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욕심 부리고 싶으면 마음껏 욕심 부리고 예배 드리기 싫을 때는 예배를 안 드려버리는 그 친구는 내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고 거듭난 사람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해요. 왜냐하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거든요. 돈이 많아도 하나님 나라에 못 가고요. 힘이 아주 세도 하나님 나라에 못 가고요. 머리가 아주 아주 똑똑해도 하나님 나라에 못 간대요. 누구만 갈 수 있냐면 거듭난 사람들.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우리 함께 거듭나고 싶은 친구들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싶은 친구들은 기도다리 해볼까요? 그 다음에는 기도 손 하고, 그 다음에는 기도 눈 하고, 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배웠어요. 이 시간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오셔서 거듭나게 해주세요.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씻겨지고 이제는 마음속에 일 번이 예수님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거듭난 친구들이 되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일 번으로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기도할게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들에게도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